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의 현재와 미래를 탐색하는 크리에이터 인사이트의 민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지혜입니다. 민주님, 혹시 길을 걷다 보면 정말 다양한 식당들이 있잖아요. 메뉴가 수십 가지인 백반집도 있고 김치찌개 외길 30년이라고 써붙인 전문점도 있고요.
네, 그렇죠. 저는 결정장애가 좀 있어서 오히려 메뉴 하나만 딱 있는 전문점을 더 좋아합니다. 고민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laughs> 오늘 우리가 할 이야기가 바로 그 전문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 전문점이요?
네. 이 수많은 유튜브 채널이라는 식당가에서 어떻게 구독자 10만이라는 맛집으로 등극할 수 있었을까?
와.
바로 그들의 공통된 성공 비결을 저희가 분석해 봤습니다.
와, 유튜브 채널을 맛집에 비유하시니까 <laughs> 이게 확 와닿는데요? 그럼 그 맛집들의 첫 번째 비결, 역시 대표 메뉴인가요?
정확합니다. 첫 번째 공통점은 바로 하나만 제대로 파는 김치찌개 전문점 전략입니다.
아, 하나만 판다.
네. 성공한 채널들은요, 처음부터 한식 대첩에 나가려고 하지 않아요. 대신 아주 좁고 명확한 단 하나의 대표 메뉴, 그러니까 니치를 정하는 거죠.
그러니까 요리라는 이런 넓은 주제가 아니라 자취생을 위한 10분 완성 국물 요리처럼 아주 구체적으로요.
맞습니다. 그렇게 되면 시청자는 아, 국물 요리 땡길 땐 이 집으로 가면 돼 하고 명확히 인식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유튜브 알고리즘도 마찬가지예요.
오, 알고리즘도요?
네. 어, 이 채널은 국물 요리 전문가네? 국물 요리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보내줘야겠다! 하고 아주 빠르고 정확하게 길을 찾아주는 겁니다.
아하. 전문 분야를 정해서 알고리즘이랑 시청자 모두에게 확실한 눈도장을 찍는 거군요. 그럼 맛집의 두 번째 비결은 뭔가요? 아무리 맛있어도 일단 손님이 가게 문을 열고 들어와야 하는 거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두 번째 공통점은 바로 완벽한 첫 데이트 전략이에요.
오!
네. 수많은 가게들 사이에서 시선을 확 끌고 들어오게 만드는 기술이죠.
첫 데이트요? 흥미롭게.
<laughs> 네. 썸네일하고 제목은 소개팅 사진이랑 같아요.
아, 소개팅 사진.
시청자는 이걸 보고 만나볼까? 즉, 클릭할까를 결정하죠.
그렇죠.
10만 유튜버들은 이 사진을 아주 매력적이면서도 또 솔직하게 찍습니다. 이 영상을 보면 당신은 이런 가치를 얻게 될 겁니다. 라는 확실한 약속을 담아서요.
아, 그러면 일단 클릭해서 영상이 시작되면 그 약속이 진짜라는 걸 증명해야 하는 첫 15초가 찾아오는 거군요.
네. 바로 그거죠. 그 15초가 첫 데이트의 첫인상입니다.
첫인상.
여기서 아, 이 사람, 이 채널 진짜 괜찮네 라는 느낌을 주지 못하면 시청자는 바로 다른 사람 만나러 떠나버리죠.
와.
성공한 유튜버들은 이 15초 안에 약속을 증명하면서 시청자의 마음을 사로잡는데 거의 도사들입니다.
와, 듣고 보니까 정말 치밀하네요. 그럼 마지막 세 번째 비결은 뭔가요? 이렇게 어렵게 사로잡은 손님을 단골로 만드는 비법이겠죠?
맞습니다. 마지막 공통점, 바로 복리 투자자 마인드셋입니다.
복리 투자자요.
네, 많은 초보 유튜버분들이 유튜브를 약간 복권처럼 생각해요.
그렇죠.
영상 하나가 빵 터져서 일확천금을 얻길 바라죠.
사실 뭐 많은 분들이 그런 기대를 하죠. 저도 그렇고.
하지만 10만 유튜버들은 주식 장기 투자처럼 접근합니다.
아, 장기 투자.
모든 영상 하나하나가 우량주에 투자하는 것과 같아요.
네.
당장 주가, 그러니까 조회수가 오르지 않아도 꾸준히 일정한 주기로 투자를 계속하는 겁니다.
아, 결국은 성실함과 꾸준함이군요.
네. 영상이 하나씩 쌓이면 채널이라는 포트폴리오가 점점 탄탄해지는 거죠.
음.
시청자들은 그 꾸준함에 신뢰를 보내고 알고리즘은 그 성실함을 높이 평가하고요.
와.
그러다 보면 6개월 전에 묻어두었던 영상이 갑자기 엄청난 수익률, 이른바 떡상을 <laughs> 가져다주는 그런 짜릿한 복리 효과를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와, 이야, 정리해보니까 정말 명쾌하네요. 나만의 대표 메뉴를 정해서 매력적인 첫 인상으로 손님을 끌어모으고 꾸준한 투자로 신뢰를 쌓아서 단골로 만든다.
그렇죠.
이 세 가지가 바로 0에서 10만으로 가는 맛집의 성공 공식이었군요.
자, 그럼 여기서 오늘의 질문을 청취자 여러분께 던져보겠습니다.
만약 당신이 지금 당장 유튜브라는 식당을 연다면 당신의 가게에 내걸고 싶은 단 하나의 대표 메뉴는 무엇인가요?
네.
음.
모든 사람을 위한 메뉴가 아니라 오직 한 그룹의 사람들만을 완벽하게 만족시킬 수 있는 당신만의 김치찌개는 무엇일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어쩌면 그 메뉴판을 완성하는 그 순간 10만 구독자로 가는 첫걸음이 시작될지도 모릅니다.
네.